난 연습 좀 하고.
아, 연습을 또 해야 돼?
연습해야 돼.
알았어.
긴장돼서 안 된다. 제가 마술사인데요. 전 마술 모자도 안 쓰고 쏘슬봉도 안 들어있고 통도 안 들고 있어요. 근데 이걸로 마술할 거예요. 소리 나죠? 근데 아무것도 없어요. 네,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네. 없네요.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네요.
와우, 신기해요.
어디 한번 또 해볼까요? 없죠? 있죠?
와우, 신기해요.
없죠? 아, 안 들어가네요.
와우.
이거 왜 안 들어져? 네, 동전을 넣고. 네, 알았죠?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뿌띠! 쓰는 거. 시작합니다.
네.
있지? 없다. 잘못했어! 이거 잘못했어.
<laughs>
얘는 돈이 없죠? 봐요, 봐요. 어떻게 될까요?
너의 지금 부정말. 내가 뭐 똥집 그녀들이 이게 어떻게 우리 엄마가
동전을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과연?
계속 사기야.
오, 나왔습니다!
오, 동전이다! 동전이다! 동전 쳐! 동전!
엄마 이거 좀 가져주고 나 마술할 거야. 마술이에요. 처음엔 동전 마술부터. 동전이 아무도 없죠? 아무것도?
뭐 소리가 나는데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도
없는 것 같은데요? 없는데. 없네.
아무것도 없죠?
네.
그거 내가 동전을 만들게 해볼게요. 나와라, 야, 동전아!
우와, 동전이다!
엄마, 아빠! 나도. 그거 다시 동전을 없애볼게요. 하나, 둘, 셋!
오, 동전이 없어졌다.
왜 안 나와, 동전이? 동전이 나왔죠?
네, 기다려보세요.
이제 다른 마술을 해볼게요. 지우개 마술!
네.
네.
네네네. 동전이 있죠?
네.
이거 사라지게 해주겠습니다.
지우개가 있었죠?
네. 어디 갔어요?
없어졌습니다! 다시 나옵니다.
이제 진짜 이쪽에 세트 지우개 마술. 그 동전도 한 개 끼워 넣어볼까요? 와우! 없어졌습니다.
진짜? 있는 것 같은데?
있죠? 지금 있죠?
네. 오, 어디 갔어요?
그거 이쪽에 한 개 더 넣고. 아, 왜 안 넣어져? 뭐야?
안 돼?
없어지는 마술이 잘 안 돼요. 오케이. 네. 응? 없죠?
네, 없네요.
없죠?
네, <laughs> 없네요.
있죠?
오!
좋아요, 구독 뭐 네가 말했어 그거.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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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딱 서가지고.
<laughs> 다시, 다시.
꼭꼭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이렇게 막 움직이면 안 돼. 다시 태희도 해봐.
그러면 꼭꼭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쭈쭈쭈. 네, 없죠? 있죠? 없죠?
오.
있죠? 없죠?
오.
있죠? 없죠?
오.
안 다치네요,
마지막 멘트. 좋아요, 구독 꾹꾹꾹.
좋아요.
있죠?
<laughs> 마술만 계속해?
없죠?
좋아요, 구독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이거 해야지.
<laughs>
이렇게 하면 되는데 왜 앞에서 못해?
이랑 돈이 나올 것 같아요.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아, 이렇게 하라고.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엄마 카메라 보고
없죠?
네.
하라고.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아이고, 돈이 나옵니다.
카메라 보고 하라고.
싫어. 소리와 소리 해도 쇼.
실속이 없어, 실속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laughs>
맛을 공연 시작합니다.
얘 내가 돈 줄까?
있죠?
네, 있네요.
없죠?
오, 어디 갔어요? <laughs>
쓰리쓰리 마쓰리 있으더라이 있죠?
네.
아, 네. 없죠? 너 꼭꼭 눌러주세요.
촬영 안 했는데?
<laughs>
<laughs> 촬영 안 했는데?
진짜?
응. 거기서 해, 거기서.
마술쇼 시작합니다. 없죠? 없죠?
있죠? 없죠? 있죠? 없죠? 있죠? 없죠?
네, 없네요.
있죠? 없죠?
네.
<laughs>
야, 야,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야, 야, 때문에 못 찍었어. 거기서 해봐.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아, 태민이.
무민 채팅으로 잠깐 쓸게요. 아무 일 없습니다. 소리는 나죠, 근데. 네, 저도 있는데요. 아! 이건 마술의 봉이라고 합니다.
잠깐 타임!
이게. 봐봐요, 없죠? 근데 소리는 들리죠? 제가 있게 해볼게요. 어? 있죠?
여기 없죠? 근데
네.
지우개랑 동전이 있습니다. 어디 없어져라. 이야, 없어졌습니다. 네.
돈이 있죠? 돈이 잡았죠?
네.
돈을 넣었고
있죠? 네. 없죠? 어머, 있었네요. 죄송합니다. 맛은 다 안 됐네요, 내가 저거는.
내일은 안 할 건데.
안 돼, 내일 많이 해야 돼.
아, 왜?
5개라도 해야 돼, 내일.
5개나 해야 돼?
어.
아이고야.
5개 말고 10개는 하지.
아, 나 아직 뭐.
<laughs> 연습하는 것도 찍어야지.
5개 내일 하자. 아빠, 내일 5개라도 하자.
알았어.
네? 제가 마술사인데요. 전 마술 모자도 안 쓰고 좁쌀봉도 안 들고 통도 안 들고 있어요. 근데 이걸로 마술할 거예요. 소리 나죠? 근데 아무것도 없어요. 네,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네. 없네요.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네요.
와우, 신기해요.
어디 한번 또 해볼까요? 없죠? 있죠?
와우, 신기해요.
없죠? 아, 안 들어가네요,
와우.
이거 왜 안 닫아줘?
네, 동전을 넣고. 네, 알았죠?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뿌띠! 귀요미, 엉덩이 보이구이.
<laughs> 예, 엉덩이는 하지 마.
<laughs>
자, 우리 민둥이가 얼마나
네, 귀엽네요.
태민아, 됐어.
사랑스럽고 며칠 얼마나
너무 떨어질 뻔했어요.
3만 원이에요. 그거 이쪽에
아무것도 없죠?
있는데?
동물이라서 진짜 좋아요.
어? 아무것도 없잖아.
근데 내가 생기는 마술을 보여줄게. 귀여워요. 얘 엄청 귀여운 민뚱이에요.
그리고 돈이 생깁니다. 돈 없는데요.
여기 있잖아요.
<laughs> 없는데요.
여기 있던데요.
민뚱아. 불 끄겠습니다.